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크라우드스트라이크 홀딩스이며 상승 확률은 70%입니다. 기술적 지표. 현재 이동평균 지표는 20일 이동평균선이 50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하고 있지만 주가는 여전히 20일 이동평균선 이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증가세를 보이며 MACD와 RSI 역시 매수 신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지선은 490.67달러, 저항선은 516.55달러입니다. 주가 패턴 분석. 최근 주가는 신고가 돌파와 이동평균선 회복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비율이 2.4로 높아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지만 주가가 516.55달러 이상으로 상승해야 진입 기회가 생깁니다. 손절 기준은 501.31달러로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현재 주가는 갭 반등 가능성을 보이고 있지만 갭이 완전히 채워지지 않아 조심해야 합니다. 총평. 단기적 긍정 신호가 있으나 과매수 구역에 진입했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매수를 피하고 시장 상황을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